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바지 악마를 모시고 여러 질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소개 감사드립니다. 상당히 눈에 띄는 외모이신데 본인의 장점과 매력 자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장점이 상당하신데 혹시 단점도 있다면 솔직하게 말씀 부탁드립니다. 답변 감사드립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본인을 한 문장으로 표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저와 합체한 모습을 시청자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 감사드립니다.